오늘 강한 눈에 강한 바람까지 불고 있습니다. 현재 눈은 대부분 그쳤지만 광주 전남 전 지역에는 여전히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밤까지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오늘 광주의 낮 기온이 사 점 사 도로 평년 기온을 십 도가량이나 밑돌았습니다. 반짝 꽃샘추위는 모레 낮부터 서서히 누그러지겠는데요. 모레 기온이 오르고 나면 당분간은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내일 대체로 맑겠고요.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낮아 춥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광주 구 도, 장성 팔 도로 오늘보다는 기온이 오르지만 여전히 예년보다 쌀쌀하겠습니다. 순천의 낮 최고 기온 구 도, 곡성 팔 도에 머물겠습니다. 목포의 한낮 기온 칠 도, 완도와 강진 구 도가 예상됩니다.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내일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목요일부터는 하늘도 맑고 포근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